안녕하세요, 시스터키친입니다. 오늘은 굉장히 복잡한 재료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오늘 할 요리는요, 또띠아인데 김치가 올라와 있어요. 먼저 양념장은 제가 불고기 양념장을 좀 준비해 놨어요. 간장에 설탕, 파마늘, 뭐 깨소금, 참기름 뭐 이런 기타 등등의 우리 일반적으로 하는 불고기 양념장에다가 넣어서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romaine lettuce 준비했는데요. 겨울에는 야채값이 다 비싸요. 그러니까 집에 있는 뭐 양파 있으면 양파 쓰셔도 되고, 양상추 있으면 양상추, 뭐 어제 깻잎 먹다 남은 거 있다 그럼 깻잎, 뭐 쌈채소 어느 거나 좋아요. 그다음 치즈, 요즘 스트링 치즈라든지 이런 좋아하시는 치즈 다 준비해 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체다 같은 게 약간 간간한 맛이 있어서 이런 거 있으면 준비해 주시고요. 이거는 또 이제 또띠아 할 때는 보통 일반 이제 우리 coriander라고 하죠. 고수라고 하기도 하고요. 있으시면 준비하시고 없으시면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. 여기에 또 이제 소스가 곁들여진다 그러면 원래는 살사 같은 거를 넣어주시면 좋은데요. 집에 살사 다 있으시나요? 없으실 거예요 아마. 저도 없어서 저는 그냥 칠리 있어가지고 칠리 소스, sweet chili 소스가 있어서 준비했는데 없으시면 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이제 다른 요리 뭐 하는 것 때문에 사워크림을 사다 놓은 게 있어요. 오늘 이 요리를 하려고 산 건 아니고요. 다른 요리 때문에 사다 놓은 게 있는데 이 또띠아에는 또 이 사워크림, 우리가 이 생크림을 발효시킨 게 사워크림입니다. 우유를 발효시킨 거는 요구르트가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이런 게 있으면 이런 거를 좀 넣어주셔도 좋고요. 없으시면은 그릭 요거트 요즘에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나 아니면 플레인 요거트 그런 걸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볶을 게 고기하고 김치인데요. 김치 먼저 볶으면 또 후라이팬 한번 닦아야 될 것 같아서 고기 먼저 볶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쨍하는 소리가 저는 미세하게 나기 시작을 하네요. 그러면 그때 다 집어넣고 볶아주도록 할게요. 다짐육을 볶으실 때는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. 워낙 잘게 쪼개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빨간 육즙만 안 보이면 아, 이거 다 익었구나, 이제 그만 볶으셔도 돼요. 더 볶으시게 되면 고기만 질겨지게 되니까요. 자, 볶아가지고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. 자, 후라이팬에 육즙이 좀 남아있어요. 괜찮습니다. 어차피 이제 섞여져서 먹을 거기 때문에 일부러 닦아내지 마시고, 타진 않았지만 기름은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기름 좀 넣고 김치를 가볍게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고기 먼저 넣으면 고기가 무게감도 있고 수분이 있어갖고 이 또띠아가 처지는 게 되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. 그래서 제일 먼저 많이 먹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야채를 먼저 좀 깔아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김치, 그 다음에 고기.
자, 이렇게 넣어주시고 거기에 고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수도 좀 넣어주시고, 생크림 발효유가 안 어울릴 것 같은데요. 은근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저는 이 또띠아 할 때는 뭐 김치를 하든 뭘 하든 이거를 좀 넣는 편입니다. 그래서 기호에 따라서 살사나 아니면 이 칠리. 근데 김치가 들어가서 칠리는 사실 생략하는 일 순위가 될 것 같아요. 김치 때문에. 그래서 안 넣으셔도 되는데 있으면 넣어주시고 치즈. 이렇게 해서 원하는 대로 싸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